이게 있잖아요. 많이 해요. 이 이론을 잘 외우셔야 돼요. 입트릴이 그냥 하는 게 아니에요. 에너지원은 호흡 에너지가 하나 있고 진동체는 두 개죠. 입술과 성대. 그러면 얘가 무슨 역할을 하냐? 아까 얘기하셨듯이 성대의 두성화에 도움을 주는 거야. 그러니까 두성의 성대를 얇게 만드는 거야. 그 이유가 뭐냐면요. 여기서 보시면은 예를 들면 내가 성대가 붙고 우리가 호흡의 그 에너지 값이 10이라는 에너지 값이 있다고 쳐요. 예를 들면 성대에서 6을 써버렸어. 6을 썼어. 성대가 너무 붙여놔가지고. 아니면 너무 벌어져서. 입술을 떨기 위해서는 5란 에너지가 필요한데 6을 썼으니까 4가 있잖아요. 그럼 안 떨려. 그렇게 안 떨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이렇게 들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역치를 낮춰주는 거예요. 이렇게 들면은 무게가 줄어드니까 소리가 떠는 거죠. 성대가 벌어져요. 그 다음에 호흡의 압력과 호흡의 흐름이 100이라는 게 필요한데 성대가 벌어져서 공기를 60을 써버리면 입술이 안 떨어요. 입술이 긴장되어 있으면 입술에서 에너지를 많이 쓰면 안 뜨는 거예요. 성대를 진동하고 남은 에너지 값으로 입술을 진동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두 개가 한쪽이 긴장을 하거나 한쪽이 에너지를 써버리면 다 안 돼요. 그래서 입술 트릴이 이 어떤 역할을 하냐면 이 두 개를 진동시키려면 성대에서도 조금 떨게 해주고 조금만 붙게 해주고 입술도 조금만 붙게 해주는 그런 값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공기 에너지만 가지고 쓰기 때문에 워밍업이나 목소리 잠겼을 때 목이 안 풀렸을 때 하는 효과가 거예요. 근육을 쓰는 게 아니죠. 네 가지 방법이 있어요. 두 가지가 정상이고 두 가지는 틀린 거예요. 입술 소리가 큰 경우 가성화되는 경우 입술 소리도 크고 성대음도 큰 거, 이게 좋은 거예요. 가성을 낼 때는 우리가 성대가 내가 너무 많이 붙어 무겁단 말이에요. 이렇게 약해져. 근데 잘 보세요. 다르죠. 이건 뭐냐? 목이 좁은 거야. 아, 몸이 변해. 이 방향으로. 협착이 일어나면 몸이 변해. 그래서 뭐만 써야 되냐면 이 두 가지만 써야 돼요. 이 두 가지만 써요. 첫 번째는 성대가 이렇게 붙고 있고, 두 번째는 이렇게 붙고 있어요. 그럼 얘를 연결해줘요. 진동이 이렇게 붙었다. 여기 성구 변환이 연습. 그래서 얘는 어떻게 좋냐면 이 두 가지를 따로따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연결해주는 연습을 하는 거야. 나중에 이제 발성 시간에 할 겁니다. 하는데 소리가 음색이 안 나오는 거예요. 차 안에서 뭐래? 이거는 이걸 계속 해줘. 그럼 이게 성대가 막 파동을 일으키게 되죠. 그래서 소리가 나더라. 그래서 이제 그렇게 워밍업. 그러니까 내가 목이 잠겼을 때는 외부에서 자꾸만 워밍업을 해주는 거예요.